능소는 한자어로 하늘을 능가할 듯 높이 자라면서 꽃이 피는 식물이란 뜻이고, 영문명은 중국원산으로 트럼펫 모양의 꽃이 피는 덩굴성 식물이란 뜻입니다. 마디마다 주변 구조물에 달라붙을 수 있는 흡착뿌리를 내며 1년에 1.5m 정도로 아주 빨리 자라서 벽을 빠르게 덮는 조경용으로 사용됩니다. 하지만 잘 관리하지 않으면 주변을 전부 감고 덮어버려 마치 칡을 정원에 심어놓은 것 같은 꼴이 됩니다. 따라서 가지치기를 하면서 크기와 모양을 잘 관리하여야 합니다. 전통의학에서는 건조한 꽃을 하루에 3에서 5g 정도로 혈액순환, 월경통, 자궁출혈, 피부염 등에 사용하며 현대의학의 동물실험 연구에서도 항암, 피부염, 고혈압 및 심혈관 질환, 신경보호 작용이 증명되어 있습니다. 요즘 한참 여기저기서 볼 수 있는데요. 화려하면서도 우아한 주홍색 꽃이 주렁주렁 달린 모습은 참 아름답습니다.